요즘 건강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면서 운동을 시작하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운동의 종류와 강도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대부분 운동 전 공복 상태보다는 식사를 하는 것이 훨씬 운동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운동 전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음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나나는 과일 중에서 탄수화물 함량이 높아 에너지 전환이 쉬워 에너지 소비율을 높여주며 칼륨이 풍부해 피로회복은 물론 근육 경련 예방 효과도 있습니다. 딸기, 라즈베리, 블루베리 등 베리류에는 비타민C와 플라보라는 성분이 풍부합니다. 플라본은 신진대사를 증진시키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해 지방을 희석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운동 전에 베리류를 먹고 운동을 하면 안 먹었을 때보다 30% 지방이 더 태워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단백질 분해 효소인 브로멜린이 풍부한 파인애플은 염증을 없애주고 손상된 근육을 빨리 회복시켜주는 효능이 있어 운동 전후에 파인애플을 섭취하면 좋습니다. 단, 너무 많이 섭취하면 구연산 성분 때문에 속쓰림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니 적당량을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아몬드에 포함된 불포화 지방을 통해 에너지 소비를 촉진시키며 몸에 나쁜 저밀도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는 효능이 있습니다. 또한 식이섬유와 단백질을 한꺼번에 섭취할 수 있는 천연식품으로 운동 중 에너지 공급, 지구력 유지와 함께 근손실 예방 효과도 있어 다이어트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정제된 탄수화물에 비해 통곡물은 단백질과 좋은 탄수화물이 풍부하여 혈당 수치를 높여 인슐린 수치를 유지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이로 인해 더 오랜 시간 효과적인 운동이 가능하고 포만감을 오래 지속할 수 있습니다. 커피에 함유되어 있는 카페인 성분이 혈액순환을 촉진시켜 운동 능력을 향상시켜줍니다. 또한 운동 시에 발생할 수 있는 근육통을 감소시켜주고 근육 회복 능력에 도움을 줘 운동으로 인해 발생하는 부상을 예방해줍니다. 땅콩버터는 근육 생성에 도움을 주는 단백질과 에너지를 유지하는 불포화 지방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때문에 운동 전에 먹으면 심장을 보호하고 혈액순환을 도와 운동 시 발생하는 사고 발생률을 낮출 수 있습니다. 칼로리가 높은 만큼 밥숟가락 한 스푼 이상 섭취하지 않도록 하며 운동 1시간 전에 먹는 것이 좋습니다. 음식의 좋은 효과를 보려면 운동 두세 시간 전에 음식을 섭취하는 게 제일 좋으나 시간이 없을 경우 최소 1시간 전이라도 가볍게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올바른 식단과 나에게 맞는 운동 방법으로 우리 모두 다이어트를 성공해보아요.